네, 어, 자랑스러운 중앙인상 시상을 위해서 중앙대학교 김창수 총장님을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송가인 시간이라 미안해요. 네, 괜찮아요? 네, 여러분, 우리 중앙대학교 안성 캠퍼스 가을 축제인 컬러풀 축제에 참석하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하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축제를 축하해주기 위해서 여러 셀럽들이 이 자리에 왔다고 들었습니다. 맞아요? 네, 그 중에 가장 가장 셀럽 중에 셀럽은 누구일까요? 아, 그렇죠? 예, 그러면 여러분들의 선배이고 우리 자랑스러운 중앙대학교가 배출한 중앙인을, 중앙인 송가인 씨를 잠시 후에 모시기로 하고, 제가 오늘, 제가 오늘 이 자랑스러운 상을 시상하게 된 배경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십 초! <laughs> 예. 아, 우리 중앙대학교 백 주년을 기념해서 우리 중앙대학교를 빛낸 자랑스러운 중앙인들을 차례대로 시상을 하는데, 첫 번째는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의 사모님이 중앙대학교 문헌정보학과를 졸업하셨어요. 그분이 일 호, 이 호는 누굴까? 예, 송가인 씨입니다. 여러분의 선배 송가인 선생을 모시겠습니다.
자, 송가인 씨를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그럼 먼저 네 시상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자랑스러운 중앙인상 시상과 부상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랑스러운 중앙인 국악대학 음악, 음악극과 공호학번 송가인 동문. 동문님께서는 탁월한 문화예술적 역량으로 중앙대학교 이름을 널리 알리고 중앙인의 위상을 드높였습니다. 이에 깊은 감사와 마음을 담아 중앙가족 모두의 이름으로 자랑스러운 중앙인상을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일일 중앙대학교 총장 김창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중앙대학교 제육십일 대 어, 동행 이상준 총학생회장님과 어, 후배 어, 및 동문의 마음을 담아 송가인 씨에게 또 꽃다발도 준비를 했다고 하는데요. 네, 네, 꽃다발도 전달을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동문님께서 우리 예, 총학생회장이 네, 꽃다발을 준비하셔 앞에 오셔서 꽃다발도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은 기념사진 촬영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보시고요. 자, 하나, 둘, 셋. 네. 네. 그리고 괜찮으시면 혹시 회장님 우리 학생들하고 같이 사진 한번 찍을까요? 네네네. 오셔서 학생들하고 함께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조명 한번 주실래요, 감독님? 네네. 뒤로 좀만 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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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아, 우리 네네. 고생해주신 우리 어, 총장님과 어, 총학생회장님은 무대 밑으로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장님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가운데로 오실까요? 네.
네.
자, 먼저 축하드립니다.
네.
어, 네, 먼저 오늘 우리 학생들에게 그리고 이제 후배들에게 인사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송가인이여라! 감사합니다.
아니, 사실 근데 이렇게 뭐 상도 너무 뜻깊고 좋지만 이, 이곳을 다니시다가 어떻게 보면 너무 좋게 오신 거잖아요.
네네. 그렇죠.
기분이 남다르실 것 같아요. 어떠세요?
어, 사실 이렇게 잘 될 줄은 저도 몰랐는데, 어, 사실 항상 중앙대학교 나온 걸 항상 자랑스럽게 생각했는데 오늘 정말 이 자리가 정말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음.
잘 돼서 와서. 네.
어. 그러면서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그러면 이 후배들이 지금도 학교를 다니고 있을 것 같은데 혹시 무슨 과셨는지.
감사합니다. 네네. 저는 국악대학 음악극과.
네.
네.
아,
지금은 아마 이름 그 바뀌었다고 들었어요. 네, 연, 네, 연예예술학과로.
연예예술. 네, 연예예술 바뀌었는데 어, 선배를 위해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래, 공오학번이셨다고 네, 전해 들었습니다.
네네. 지금 몇 학번이에요? 일구 학번이요?
일구학번이요.
아, 계산이 안 되네요.
네, 네, 쉽지 않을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지금 또 오늘 우리 학생뿐만 아니라 안성 시민분들도 많이 오셨어요.
아, 네네.
네, 송가인 씨 모시려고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정말 내리에서 진짜 술도 많이 먹고 진짜 학교 생활하면서 상을 한 번도 못 받았는데 지금 <laughs> 이렇게 좋은 날 뜻깊은 상 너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정말 이렇게 잘 돼서 와서 여러분 후배들도 만나 뵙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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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열심히 하셔서 저같이 자랑스러운 중앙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이제 상수상도 수상이지만 오늘 어떻게 축제에 오셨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사실은 이런 말씀드리기 좀 죄송한데 혹시나 또 후배들도 계시니까 있으니까 혹시 괜찮으시면 이 무대를 좀 빛내줄 수 있는지, 네, 어떻게 괜찮으실까요?
네. 네. <laughs> 네, 그럼요.
네. 그럼 어, 제가 그럼 내려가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송가인 씨 무대를 위해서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근데 저 아세요? 네! 모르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실 텐데 송가인이를 모른다 하시는 분 손 한번 들어주세요. 없어요? 저기 친구 손 들었는데 친구가 말리네요. 감사합니다. 정말 이렇게 잘 돼서 오니까 정말 기분이 정말 이상해요. 그래서 진짜 앞으로 더 부끄럽지 않은 중앙인 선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그래도 왔는데 제가 노래 좀 부르고 가도 될까요? 네. <laughs> 아까 그 제가 뒤에서 무대를 보고 있었는데 이렇게 물도 막 뿌리시고 막 이렇게 같이 막 이렇게 손도 흔드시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 제 노래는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아서 조금 걱정이 되긴 하는데 <laughs> 어, 뭐 이렇게 조금 저한테 관심이 있, 있던 분들은 조금 아실 테고, 네, 아시는 노래 있으면 같이 따라 불러주시고 없어도 그냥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